뭐가 도와줘요? 가정 똑같아요. 가정에서 아버지 가훈 세우면 가훈 세우면 이게 똑같아요. 아들, 딸들 키우고 할 때 반드시 이걸 여기서 매뉴얼이 나옵니다. 이제 계속해서 여러분 매뉴얼 줄 겁니다. 매뉴얼. 삼 년 안에 백 명을 예? 전도할 수 있는 이런 매뉴얼을 줍니다. 삼 년 안에 이런 백 명 정도만 이런 목회하면 그 다음부터는 이런 뭐냐면 하나님이 주신 목회를요, 여러분 소신껏 할 수 있어요. 할렐루야. 소신껏 할 수 있어요. 여러분 백 명만 돼도 소신껏 할 수 있어요. 할렐루야. 예? 눌리지 않고 돈에 눌려가지고. 예? 돈. 어제 뭐 때문에 어느 분이 어, 전화했어요. 이 사모님이 이게 이가 이게 갑자기 탁 어, 깨져버렸대요. 근데 봤더니 이게 임플란트를 해야 된다. 응? 근데 병원을 가면 이제 어디 병원을 갔으면 좋겠냐고 저한테 이제 예? 근데 치과 어, 어디 가라고 했어요. 어디 가면 어떻게 해주냐. 그래서 가서 봤더니 비용이 만만치가 않은 거예요. 시골교회 목사님으로서는 너무 만만치가 않은 거예요. 예? 예. 어저녁에 전화해서 우리 교회 헌신예배 한번 오라고 했어요. 그 원장한테 전화해가지고 오십 퍼센트 해주고 오십 퍼센트 해줄 테니까. 예? 돈에 눌려갖고 기본적으로 목회할 때 이런 백 명 이상 넘어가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프로그램 속에 뭘 해주냐면요, 교회가 자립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줘요. 알았어요? 자립. 자, 올해 이제 줄 수 있는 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나눠줄 수 있는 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아들, 딸도 똑같이 이렇게 키우면요, 받는 아들, 딸이랑 다 주는 거예요. 네? 줄 수 있는. 자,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자, 가서 뭐 하는 거? 가서 제자 삼는 거 중요해요. 알겠죠? 가서 제자 삼는데, 자, 복음 먼저 전할 줄 알아야 돼요. 자, 그래서 여러분이 잘 사용할 수 있는 사영리, 아니면 또 뭐 있어요? 전도 폭발, 걸없는 책, 뭐가 있어요? 자, 자기 거 있어야 된다 했습니다.